안녕하십니까. 전기차 개인택시 장영욱입니다. 오늘은 개인택시를 하려면 보험을 들어야 됩니다. 또 우리가 자동차를 사면 보험을 들듯이 개인택시도 보험이 있습니다. 뭐 처음에 보험 가입하려고 하면 거의 260만원, 상당히 많은 금액의 돈이 필요합니다. 보험금이 필요하죠. 뭐 운전 아무리 무사고로 오래 했다 한들 거기 가면 다 처음입니다. 개인택시 공제보험에 가면 처음 가입하기 때문에 260만원 정도의 보험금을 납부해야만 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작은 돈이 아니죠. 근데 어차피 이제 그 1년 지나면 거의 한 10만원 정도 없어요. 제가 3년 차니까 20만원 공제 받았고 3년차 되니까 뭐 매년 한 10만원 정도 다운된 것 같아요. 뭐 제일 작게 내시는 분이 몇십만원 내시는 분도 계시다 그러더라고요. 무사고로. 또 많이 내시는 분은 1000만원까지 내시는 분이 계시대요. 그러니까 사고 나면 할증이 붙잖아요. 그러니까 뭐 1년에 1000만원이면 와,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전운전 하셔야 됩니다. 보험금을 1000만원씩 내가면서 이거 벌고 나면 뭐 있겠습니까? 낮근무하면 시간당 2만원 벌기도 벅차거든요. 그런데 뭐 한 달 내내 해봤자 뭐 얼마 됩니까? 그러니까 안전운전 하셔야 되고, 물론 이제 삼성이라든가 동부라든가 뭐 다른 일반 보험도 있습니다. 그 사람들 쪽에 가입하시는 분들은 또 처음에는 우리보다 저 공제보다 좀 비싸대요. 근데 할인폭이 좋다 그러더라고요. 사고 없는 사람들은 할인율이 뭐 우리는 1년 해봤자 10만원 정도 줄었던데 뭐 15만원 정도 떨어지니까 더 낫다 그랬겠죠. 그리고 뭐 일반 사제 보험 들으시는 분들도 계세요. 여러분들께서도 결정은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지, 제가 뭐 어디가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, 저는 뭐 공제 보험을 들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사고 처리하는 것도 제가 비접촉 사고가 한 번 있었는데, 사고 처리하는 것도 그렇게 매끄럽게 하지 않더라고요. 매끄럽게 하지 않고, 아니 저 공제보험은 우리 편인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, 나는 틀림없이 이 정도면 뭐 50, 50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, 공제는 그냥 CCTV만 확인하고는 이거 뭐 블랙박스 보니까 우리가 다 물어줘야 될 상황인데요. 그러니까 뭐 앞뒤 맥락 다 빼고 다 물어줘야 된다고 하니까 뭐 할 말이 없더라고. 그래서 그전에는 이제 제가 이게 내가 좀 의심스러워서 경찰서에다 맡겼죠. 예, 사고 처리를 좀 해달라고 하고 조사를 좀 해달라고. 근데 조사 처리하는 분들은 이게 좀 애매모호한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비접촉이니까 이거를 뭐 어떻게 누가 잘못했다 이거 하려니까 이거 정확히 따져봐야 된다고 그 피해자를 돌려보냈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그 피해자가 이틀 후에 경찰서 가서 없던 걸로 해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좀 보험 처리 안 됐습니다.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아니 우리 보험회사는 조금 책임감이 떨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잠깐 들었었어요. 여러분들도 비접촉 사고라든가 아니면 상황이 이 정도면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 할 때는 경찰서로 이첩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교통과에서 처리하도록 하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. 이건 이거 내 잘못 아닌 것 같은데, 선생님께서 개인택시 하시는 분이 90% 잘못이고 저분이 10%예요. 요즘은 그렇게도 안 한답니다. 그러니까 정확하게 입원하면 입원 비용에 대해서 그 사람한테 직접 물린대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입원하지도 못해요, 이제는. 예. 거짓말로 하면 안 됩니다. 그거 옛날에 뭐 조금만 뭐 백미러 스쳐가지고 병원 입원한 사람도 있죠. 그러고 이제 처리 안 됩니다. 왜? 과실 같이 들어가니까. 그럼 뭐 입원해 있으면 니도 니 비용 올라가고 나도 내 비용 올라가니까 그렇게 됩니다. 근데 일단은 택시를 하시면 안전운전이 최고 우선으로 가셔야 되고, 보험은 처음에 들어갈 때는 260만원 이상 들어간다는 거, 예, 여러분들 그거 명심하시고, 보험금도 아, 이 정도 나오는구나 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지 가가지고 보험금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, 나 무사고인데? 아무 소용 없습니다. 택시는 보험이 따로 적용됩니다. 자, 오늘 그 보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내용이 좋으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